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김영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신지연입니다.
우!
음, 근데 우리 아무도 없어요, <laughs> 지금. 둘만 신났어, 지금. 이 밤에. 아, 네네.
아니, 솔직히 처음 마, 막 방송을 하는 건데 뭔가 대화를 했거든요.
네.
방송 시작 전에.
네.
근데 뭔, 뭔가 좀 잘 맞는 것 같은?
약간? 네. 아, 그래요?
네, 전 기분이 좋아요.
아니, 아, 근데 되게 저 어저께 제 앞방송에 하고 계셨더라고요.
아, 정말요?
네, 씨비크림.
아, 아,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리고 제가 바로 이어서 이제 했는데 되게 조신하게 하셔가지고, 아, 내, 내가 얌전해져야 될까? 그래서 <laughs> 나름 여성스럽게 입고 왔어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 제가 같이 할 때랑 혼자 할 때랑 좀 분위기가 달라요.
자, <laughs> 네. 네. 아, 진짜요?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아, 아니, 되게 또, 이렇게, 이렇게 표정이나 얼굴 인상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아니, 뭐, 아니, 진짜로요.
감사합니다.
저, 저, 전 빈말 잘 못해요, 사실은.
아,
네. 빈말하면 입이, 이게 순간, 이렇게 돼서 티가 나는 스타일이에요.
아,
얼굴이, 그리고 순간에 인상이 팍 찡그러져가지고, 사실 거짓말 못하는데 진짜 너무 인상이 좋으시더라고요.
아, 네. 네.
네네네네. 뭐, 아니, 왜 갑자기 우리 엠디님 때문에 나 우리 깜짝 놀랐네.
아, 네. 예, 깜짝 놀랐어요.
뭐라고요?
앞에서 뭐라 그래가지고.
뭐라고요? 방송 안 하시는 줄 아셨어요, 지금? <laughs> 방송 시작했어요. 어머, 아, 지금 방송 안 한 줄 알았나, 지금.
아니, 우리 시작 안 한 줄 알고?
아, 나 우리 지금 깜짝 놀랐어.
아니,
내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수다 떠는 줄 알았나 봐요. 자.
우리 방송 중인데?
지금 한 아까 방송 들어오기 전에요.
네.
제가 그 라이브로 돌아가는 채널을 확인하니까 여덟 개가 돌아가고 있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아무도 없네.
아무도.
지금 다른 데 갔나? 아유, 패션에 관심 없구나, 다들.
어디 가신 거지?
어? 유일한 저 손님원. 제가 저 손님원을 왠지 우리 그 게스트 원은 손님원으로 한글로 바뀌었잖아요.
네. 네.
아유, 이연 손님 two 들어오셨군요.
아, 손님 초대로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아니, 왠지 저런 거 있잖아요. 자동 설정.
어, 맞아요.
방송 시작하면 자동 설정되는 느낌?
아, 아, 근데 그거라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죠? 아니, 대, 대꾸가 없잖아요. 근데 문제는. 누군가 대꾸를 해야 되는데, 우리 방송이 그렇잖아요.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가, 이거를 같이 해줘야 되는데, 그냥 너 떠들어라 그러고, 기계니까 아무도 대꾸를 안 해.
네.
그리고 우리만 신나게 떠드는 거야. 사십 분 동안. 저 지금 사실 방송 전에 말씀드렸어요.
네.
제 목에 잠겼다고. 그쵸? 근데 점점 좀 떠드니까 이게, 그 있죠. 목이 점점, 어...
안 돼.
어, 그 여성스럽게 입고 왔는데 되게 걸쭉해요, 목소리가 지금.
아, 오늘 되게 샤방샤방하게, 샤랄라하게 이렇게 입고 오셨는데.
네. 그쵸. 근데 목소리가, 목소리가, 음, 아주 걸쭉해요. 막걸리 같아요. 네, 아주 구수하죠. 근데 듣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대꾸도 안 해요. 어떡해.
아, 우리 손님 일, 손님 이 이렇게 있으시잖아요.
<laughs> 네. 네네.
그분들 회원가입 하세요. 회원가입 간단히 하시면 저희 들어와서 채팅도 하실 수 있고, 만약에 상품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희한테 물어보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답해드릴 수 있으니까 회원가입 정말 쉽거든요.
그쵸. 네. 그쵸. 네.
비밀번호, 이메일 비밀번호, 그리고 본인 인증만 받으시면 할 수 있으니까 회원가입 꼭 해주세요.
그러세요.
네.
여기 로그인 그냥 클릭. 그거 하나 어렵겠어요.
네네.
누가 운동장 뛰래나?
음! <laughs>
요거 하나 클릭해가지고 로그인 딱 하라는 거지. 그죠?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손가락만 움직이면 되잖아요.
그쵸.
음.
이거 우리 두뇌 운동 해야 돼요. 요거, 요거, 요거. 요게 두뇌에 좋대잖아.
아, 그러고요.
요거! 음, 치매 와요. 이거 많이 움직여요, 우리. <laughs> 자, 음.
네, 저희는 지금 스위트망고 태슬로퍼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네.
아, 진짜 스위트 망고가 제가 지난번에 스위트 망고의 가방들을 계속 방송을 했었는데 신발은 처음이거든요.
아, 아, 진짜요?
가방도 솔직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정말 컸는데 이번엔 신발도 진짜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네. 어. 네네네. 아니, 진짜로 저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네. 네.
저는 스위트 망고라서 망고 방송인 줄 알았습니다.
네. 아, 근데 우리 팀이
드디어, 드디어 먹는구나 했는데 웬걸 패션이네? 아유.
아니, 우리 팀이 패션 이미용 그리고 스포츠이기 때문에
네. 아, 아는데, 망고라니까.
괜히 기대하면 안 돼요, 이게.
되게 sweet하다 그래서 되게 상큼할 줄 알았어. 근데 뒤에 로퍼라고 쓰고, 아유, 역시나.
에이, 에이.
그냥 마음 접었어요. 그리고 저는 차라리 먹는 게 나은 게 신발이 안 맞아.
네.
거인이야.
사이즈가 안 맞.
거인이야.
아, 그래서 제가 대신 신어드리잖아요.
어? 거인이에요. 아니 진짜 걸리보여행 따로 없어요. 제가 방송하면. 왜냐면 저는 남자 옷은 입어요. 남자 신발도 신어요.
아.
문제는 내가 여잔데 여자 신발을 신을 수가 없어. 항상 그래서 방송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저요 저번에 오프닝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어떡해. 아, 어떡해.
안녕하세요! 이러고 시작했습니다. 저 방송을. 아 진짜로?
아니, 왠지 오늘도 이렇게 하실 것 같은.
네. 어, 이따가요. 저는 손으로 달리겠습니다. <laughs> 저는 손으로 달리겠습니다.
아, 네. 그러, 그러면 대신에 제가 신어봐 드릴게요.
네. 네네네.
제가 신어보고 어떤지 느낌이 말씀을 <laughs> 해드릴 테니까.
네.